Love, love, love. Love, love, love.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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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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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There's nothing you can do that can't be done. Nothing you can sing that can't be sung. Nothing you can say, but you can learn how to play the game. It's easy. There's nothing you can make that can't be made. No one you can save that can't be saved. Yeah. Nothing you can do, but you can learn how to be you. Time is easy. All you need is
2020년 첫 새해 사랑노티스 보시죠.
오늘은 총 3가지 소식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소식은 국내 선교국의 영등포 쪽방촌 정기 방문 섬김이 모집 안내입니다. 누구에게나 새해 소망을 통한 한 해의 기대감이 있듯이 영등포 쪽방촌의 어르신들께도 소망과 기대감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바로 그 소망이 되어주시는 건 어떠신가요? 일시는 1월 11일 토요일 오전 10시 반이며 장소는 영등포역 6번 출구입니다. 주로 배식 봉사, 예배 섬김, 쪽방촌 청소, 길거리 청소를 하게 될 예정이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주보 또는 청년부 홈페이지를 참조하셔서 많은 지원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소식은 예배국의 청년 예배 운영팀 팀원 모집 안내입니다. 예배의 기쁨을 누리며 작은 섬김으로 예배에 더욱 깊이 참여하길 원하는 청년 여러분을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FD로 주일 청년 예배 시작 전후 강대상 세팅과 예배 진행 보조를 맡게 됩니다. 지원 자격은 사랑국 한 텀 이상으로 운영 팀원으로 1년 이상 섬길 수 있는 청년이며 모집 시기는 오늘부터 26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청년부 홈페이지를 참조하셔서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며 빛나지 않는 자리에서도 묵묵히 예배를 섬길 수 있는 열정을 가진 청년 여러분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은 해외 선교국의 네팔, 일본, 중동 티국 겨울 단기 선교팀 파송 예배 안내입니다.
오늘 GBS 후 저녁 8시부터 남측 601호 다니엘 홀 1에서 네팔, 인도, 중동 티국으로 떠나는 단기 선교팀의 파송 예배가 있을 예정입니다. 네팔은 1월 10일, 일본과 중동 티국은 1월 16일에 파송될 예정인데요. 함께 오셔서 예배드리고 기도하며 새 팀에 가는 발걸음을 마음껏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오시는 청년 여러분들께도 선교적 삶을 다짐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2020년 경자년 새해 첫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우선 새로운 해의 시작을 주님 안에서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라는 말씀처럼 삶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루하루 믿음으로 성장해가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하며 사랑 노티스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